대흉근을 갖다가 예, 그 마사지합니다. 대흉근은 여기에 흉늑관절, 예, 흉골지하고 늑골지가 이제 이렇게 있고요. 흉늑관절을 통해서 같이 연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쇄골 밑에 쇄늑관절, 쇄골하고 늑골 사이에 쇄늑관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복근이죠. 복직 근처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렇게 바운더리가 굉장히 큰데 널심추까지 하는 요, 요 부위까지 연결이 된 큰 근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쇄골지를 마사지 할 때는 외전을 시키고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그래서 여기 락을 채운 상태에서 쇄골하를 갖다 마사지 합니다. 이때 쇄골하를 마사지 할 때 쇄골에 불필요한 압을 줘서 혹시 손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쇄골을 직접적으로 압박해서는 안 되고요. 쇄골 밑에 하부 근막을 예, 마사지 하셔야 돼요. 자, 소, 수작으로 하니까 이제 그 사이트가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보이겠습니다. 쇄골하의 쇄골지, 쇄골하의 쇄골지, 대흉근의 쇄골지를 마사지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에, 모지를 사용해서 적용할 수 있는데 이러다 보면 이제 이 근육량이 크기 때문에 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일단 이렇게 시연을 한 거고, 수장을 이용해서 전체를 감싸서 삼각근 쪽으로 빠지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흉골하고 늑골, 흉늑관절 사이는 이제 이쪽에선 반대쪽으로 하는 게 더 편합니다. 방법상 손가락을 갖다가 흉늑관절 사이로 집어넣고요. 디테일하게 예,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손가락 끝을 이렇게 서로 across 해도 됩니다. 그리고 요 흉늑관절 사이에 집어넣으면 벨리가 생기는데 그 벨리를 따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쪽 근육을 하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하게 됐는데 반대쪽에 가서 똑같이 하시면 되죠. 반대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하게 되니까. 자, 복근지하고 나머지 대흉근은 네, 그냥 이렇게 전완을 통해서 effleurage 하면 됩니다. Effleurage 또는 petrisage를 해주세요. 자, 같은 속도와 압으로 할 때는 effleurage. 자, 약간 리드미컬하게 하면 petrisage가 됩니다. 예, 맛이 좀 다르죠. 예. 다이나마, 다이나믹하게도 하고, 그 다음에 딥 티슈도 하고요. 자, 뭐 강하게 압을 줘도 되는데 여기는 늑골이라 불필요하게 압을 주게 되면 예, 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쇄골지하고 여기 삼각대흉 구 사이만 전완을 이용하십시오. 전완이나 주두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쪽은 이 브릿지 근육이 있어가지고 좀 압을 줘도 예, 이게 그 탄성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쪽은 대흉근이 발달돼 있어도 늑골이 뼈기 때문에 너무 압박을 하면 통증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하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융기를 모읍니다. 이렇게.
쇄골, 흉골. 쇄골로 융기를 모으고 이쪽은 예, 흉골 쪽으로 모읍니다. 자, 반대로 이동을 해서 하부 쪽으로 하게 되면 복근지 쪽으로도 됩니다. 자, 마사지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같은 속도로 마사지 했다가 네, 조금 다이나믹하게 다른 각도로 하시면 돼요. 대흉근 전체는 이렇게 마사지 하시고요. 여기 이제 그 근건 접합부가 되는 부위만 좀 디테일하게 아까처럼 예, 요런, 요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성분 같은 경우는 breast 마사지를 먼저 합니다. 이 하방에서 상방 방향, 그러니까 유두 방향으로 먼저 breast를 해주시고요. breast 안쪽을 예, knuckle을 이용해서 집어넣어서 촘촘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예, 마사지 방향이 이쪽으로도 오고 또 반대쪽으로 하고 아래에서 위로도 가고 위에서 아래로 해서 심부의 근육이 손끝에서 느껴진다 생각되면 그 부위 전체를 다 하시면 됩니다. 선제는 먼저 이제 breast 마사지가 끝나고 난 다음에 심부에 있는 대흉근을 마사지 하시면 되겠어요.